문득 멀리 달아날 것 같은 기분, 혹시 한순간에 사라질 환상, 불안함에 더욱 품속에 파고들어.
Volcanoes me down. It's not real. What I am to you, you do not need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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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t's what I am to you. It's not what you meant of me. You give me my to my no said I.
어떤 연습을 했을 때 실력이 가장 많이 늘었던 것 같으냐. 본인들은 어떤 연습들을 했을 때 가장 실력이, 뭐 사람마다 case by case겠지만 짧게 봤을 때 난 이게 좀 효과를 많이 본 것 같다.
입시를 하려면 입시에 맞는 연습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려면 학교의 스타일도 다 알아야 되고, 그래서 뭐 그런 말 있잖아요. 뭐 예대는 어디 뭐가 좋고 동아는 뭐가 좋고 호원은 뭐가 좋고 서경 뭐가 좋다. 그런 얘기들이 막 있으면은, 그래서 저는 그걸 하나하나 다 기록하고, 저는 입시곡을 8개를 준비했어요. 네. 근데 저는 저는 제가 준비한 만큼 결과를 봤다고 생각하거든요. 저는 동아랑 서경이랑 호원을 같이 붙었었어요. 근데 그건 절대 제가 잘해서 붙은 게 아니라 그냥 그 학교에 맞는 모토를 갖고 정확하게 연습을 했다고 생각해요. 네.
저는 녹음을 제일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녹음하고 듣고 그게 좀 보컬적인 거는 제일 디테일 살릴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네.
네, 저 보컬적인 거 설명하자면 저는 느리고 천천히 연습하는 거. 그러니까 빠른 노래여도 느린 템포로 연습하고 그게 되게 차분히 그런 거 도움 많이 됐고요. 여기 혹시 작곡하시는 분 계신가요? 싱어송라이터나? 아, 그럼 가사적인 거 조금 얘기를 하고 싶은데요. 저는 가사 중요하게 생각하니까요. 좋은 가사 쓰려면 좋은 글을 많이 봐야 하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.
저는 치는 것보다 듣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. 저 입시 때 하루에 앨범을 하나씩 정해서 들었거든요. 그래서 하루도 빠짐없이. 그러니까 그렇게 들으면 돼요. 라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은데 저도 학교가 가고 싶은 학교가 원래 예대랑 호원이었거든요. 그래서 저도 입시곡도 다르게 준비하고 초견 스타일도 다르게 준비하고 펑크도 호원대는 호원대 스타일로 예대는 예대 스타일로 해서 예대는 1차밖에 못 붙었지만 그래도 저도 좋은 결과 얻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많이 듣고 학교 스타일을 파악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
Passion in my pants, and I ain't afraid to show it, show it, show it. Ooh, I'm sexy and I know it. I'm sexy and I know it. I'm sexy and I know it. I'm sexy and I know it.
In my mind that won't stop running just for you. But there's a dirty body's fine between us that I can't get through. 이리저리 덮어보고 예쁜 색 그림들도 그려볼까. 아깝단 생각 일랑 말아요. 나는 벌써 예전에 구겨져 버린 종인데 그래 나 어떠한들 어떠리 다 두려울 게 없어요. 이미 예전에 구겨졌어. 이것도 지겨워지면 나 비행기로 접어서.